어, 역대기에 기록된 이 역대기 육, 역대상 육 장에 기록된 레위지파에 관한 명단이 주는 의미가 귀한 공동체에게는 성전 중심의 삶의 회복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이라고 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이 레위 지파와 또 그 레위 지파 가운데서 특별히 또 이제 구별된 이 대제사장 그룹이라고 하는, 제사장 그룹이라고 하는 이 그룹은요, 사실 우리에게 그렇게 긍정적인 뉘앙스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제사장 그룹은 굉장히 고지식한 정치 집단이었다는 느낌을 받고 있는 것이죠. 이 귀한 공동체가 느끼는 어떤 감동을 사실 우리는 여기서 받지 못하는 이유가 거기에 어, 있습니다. 어, 모세의 가문이 아니라 아론의 가문으로 이어지는 이 레위 지파의 어떤 굉장히 중요한 스토리를 놓고 귀한 공동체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많은 도전들을 받았을 겁니다. 그러나 어, 우리에게 있어서 이 아론의 가문이라고 하는 제사장 그룹은 결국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난 예수님과 대적관계를 이루는 가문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역대상 육 장을 묵상하면서 어, 굉장히 어떠한 아, 뭐랄까요? 마음에 이 귀한 공동체가 느꼈던 것 같은 어떤 감동적인 어, 명단으로 다가오기보다 어, 오히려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날 예수님, 그러니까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 대적하는 대적자들의 무리의 어떤 혈통으로 어, 이제 보게 되어지는 관점도 사실은 있는 게 어, 맞습니다. 역대기가 성전 회복을 위해서 공동체에게 주어진 것이라고 한다면 결국 성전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한, 한, 할 텐데, 마찬가지로 예복의 회복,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어, 내 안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그럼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지점으로 이 부분을 우리는 끌고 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회복된 공동체에서 그 성전의 중심에서 행하여진 것은 결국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을 배척한 것이 되었죠. 성전을 재건하고 성전 중심의 삶을 회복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있어서 그들의 공동체가 했던 역할은 무엇이냐면 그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을 대적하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전 재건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이 성전을 중심으로 회복된 공동체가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라는 질문을 어, 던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약속이 굉장히 강조되어지고 있는 역대기, 어, 마찬가지로 성전이 회복되고 있는 것도 강조되고 있는 역대기입니다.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이루어진 지점 속에서 오히려 성전을 중심으로 살았던 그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한 이 리더십 그룹과 또 다윗의 약속에 근거해서 오신 예수님이 충돌되게 되어지는 이 상황을 우리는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를 경계하는 어떤 지표로 좀 삼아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내 안에서도 성전을 재건하고자 하는, 다시 얘기하면 내 안에 신앙을 회복하고자 하는 열심, 또 내 안에 예배를 회복하고자 하는 열심들이 우리 안에 존재할 수 있죠. 존재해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서 마치 재건 공동체와 같이 우리는 그것을 위하여서 오늘도 열심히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 나갈 겁니다. 그러나 내 안에 존재하는 이 신앙적 열심이 오히려 어, 내 안에 거하셔야 하는 그 그리스도를 밀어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전을 위해서 살았고 성전 중심으로 살았던 이들이 어, 결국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그들에게 찾아오셨을 때 그 예수님을 성전 밖으로 내몰아갔던 역할을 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어지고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겠다고 하면서 오히려 우리가 스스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를 우리 아, 우리로부터 밀어내고자 하는 일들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라고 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레위지파로 구별되었고 그 가운데서 대제사장으로 혹은 제사장으로 선별된 이들이 오히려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데 그들의 지위와 그들의 포지션이 독이 되었다고 한다면, 여전히 우리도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어, 민감하게 깨어 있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어, 되어집니다. 우리의 신앙의 열심이 오히려 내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그리스도의 앞에 순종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더욱더 선명하게 드러내는 삶으로 어, 변화될 수 있도록 어, 우리가 깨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갖기를 소망합니다.